집안이 화목해야 증여세도 줄어듭니다. 안녕하세요. 상속증여연구소 조정익 세무사입니다. 집안이 화목할수록 증여세도 덜 낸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집안의 화목과 세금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김신한 씨의 사례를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0억 자산가인 김신한 씨는 요즘 고민이 많습니다. 김신한 씨는 최근에 전문가와 상속을 준비하기 위해 상담을 받았는데요. 상속세가 약 40억 정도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김신한 씨는 힘들게 평생 모은 자산의 절반 가까이가 세금으로 나간다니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담을 진행했던 전문가는 상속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증여를 제안하였습니다. 지금 증여세를 내더라도 적극적으로 증여를 하는 것이 미래의 상속세 폭탄을 맞는 것보다 낫다는 것이었습니다. 김신한 씨는 증여세가 아까웠지만 미래에 거액의 상속세를 내느니 지금 증여를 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을 하고 세 자녀를 불렀습니다. 김신한 씨는 각 자녀에게 현금으로 10억씩 증여하기로 하고 세 자녀도 고맙게 받기로 하였습니다. 하지만 몇 달 후 똑같은 금액을 받은 세 자녀의 증여세는 수천만 원 차이가 났습니다. 같은 금액을 받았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났을까요? 그 이유는 세 자녀의 상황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결혼을 했었지만 배우자와 사이가 좋지 않았고 현재는 이혼해 혼자였습니다. 슬하에 자녀도 없었기 때문에 단독으로 증여를 받았습니다. 둘째는 결혼을 하고 성년 자녀도 하나 있었지만 첫째와 마찬가지로 배우자와 사이가 좋지 않았고 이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둘째는 본인과 자녀로 나누어 증여를 받았습니다. 셋째는 첫째, 둘째와 달리 화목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배우자와 사이도 좋고 자녀는 둘이었습니다. 셋째는 10억을 본인과 배우자, 성년 자녀 둘에게 나누어 증여를 받았습니다. 각 집안별로 낸 증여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는 2억 2,500만 원, 둘째는 1억 8,100만 원, 셋째는 1억 3,400만 원입니다. 적게는 4,400만 원에서 많게는 9,100만 원까지 차이가 나는데요. 증여받은 사람의 수가 많을수록 세금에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증여받은 사람의 수에 따라 증여세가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증여재산 공제액의 차이입니다. 첫째는 본인이 단독으로 상속받았기 때문에 5천만 원만 공제받습니다. 둘째는 본인과 자녀가 나누어 받아 각각 5천만 원씩 총 1억 원을 공제받습니다. 셋째는 본인과 배우자, 자녀 둘을 합쳐 총 1억 6천만 원을 공제받습니다. 첫째와 셋째를 비교하면 공제액만 1억이 넘게 차이가 납니다. 똑같이 10억을 받아도 공제액이 다르니 당연히 세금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적용세율의 차이입니다. 단독으로 증여받은 첫째의 경우 과세표준이 5억이 넘어 30%의 세율을 적용받는 금액이 4억 5천이나 됩니다. 하지만 둘째는 자녀와 나누어 받았기 때문에 30%의 세율이 적용되는 구간이 없습니다. 셋째는 배우자와 자녀들로 나누어 받아 30%를 부담하는 금액은 아예 없고 자녀들이 각각 증여받은 1억 5천에 대해서는 5천만 원이 공제된 후 1억에 대해 10%만 부담하게 됩니다. 앞선 사례를 통해 증여를 받은 사람, 즉 수증자의 수가 많을수록 증여세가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셋째처럼 수증자를 나누어 증여세를 절세하려면 가족이 화목해야 합니다. 가족 간의 사이가 좋지 않거나 신뢰가 없다면 셋째처럼 수증자를 나누어 증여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례에서 첫째와 둘째의 경우 배우자와 사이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배우자에게 증여를 하지 못했고 그 결과 높은 증여세를 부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 셋째의 경우 배우자와 사이가 좋아 배우자를 활용하여 증여를 받았고 자녀의 수도 많아 세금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방송을 핵심만 요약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례에서와 같이 수증자가 많을수록 증여세는 줄어듭니다. 그 이유는 수증자가 많아질수록 증여재산 공제가 늘어나고 적용되는 세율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증여를 할 때에는 한 명에게 몰아주기보다는 나눌 수 있으면 나누어서 주는 것이 절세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